이천이십사 년 신규 사업으로 경기도 최초로 평택시에서 제일형 당뇨병 환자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평택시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제일형 당뇨병 환자와 가족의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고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자 제일형 당뇨병 환자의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신청일 기준 평택시에 육 개월 이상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하고 있는 제일형 당뇨병 환자 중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미만인 자이며 관내 일형 당뇨병 환자가 구입한 관리기기 삼 종에 대하여 본인 부담금 삼십 퍼센트 중 이십 퍼센트를 평택시가 지원합니다. 최대 백이십사만 원까지 지원하며 평생 일 인 일 회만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은 건강보험공단의 제일형 당뇨병 환자로 등록하고 전문의 또는 의사가 발급한 처방전으로 공단에 등록된 업소에서 등록된 제품을 구입한 후 신청 서류를 갖추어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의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